게임은 라미월드. 라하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게임사들이 이게 또 좋은 선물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. 우선 검은신화 오공 개발사 게임 사이언스에서 어, 선물 보내주셨는데 고맙습니다. 해외에서 배송되는데 역시나 박스가 엄청 큽니다. 뭐가 들어있나 봤더니 계절별 입을 수 있는 티셔츠하고 자켓 등 의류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귀여운 저팔계 인형입니다. 여름옷은 제가 벌써 입고 다니는데 질이 정말 좋아요. 뭐 유비소프트에서 보내준 의류도 그렇고 씨디피알에서 보내준 의류도 그렇고 요즘 디자인이나 재질까지 꽤 신경 쓴 게 보이네요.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. 지금도 소장 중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엘피판만 봐도 기분이 좋아요. 구하기 힘든 건데 씨디피알은 워낙 선물을 매년 보내주셔서 좀 과장하자면 창고에 가득입니다. 이번에는 더 위쳐 쓰리 십 주년 기념 스페셜 에디션 컨트롤러 보내주셨어요. 박스를 까서 보니까 박스 내부에도 XBOX 로고가 새겨져 있고 멋진 스페셜 에디션 컨트롤러가 보입니다. 보면 볼수록 위쳐의 특징을 잘 살린 것 같아요. 해외에서는 모르겠는데 한정판이라서 현재 국내에서는 구매 불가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피씨 게임 패스만 쓰다 보니까 엑식은 켤 일이 거의 없지만 어차피 피씨에다가 액박 컨트롤러 연결해서 쓰니까 이용할 것 같습니다. 일반 액박 패드와 달리 손잡이 밑에 부분이 재질이 좀 달라요. 그래서 미끌거리지가 않습니다. 하도 기존에 있던 패드는 쓰다 보면 이제 미끌거려서 신경 쓰였는데 이번 스페셜 에디션은 그런 부분에서 어, 미끌거리지 않아 좋고 그립감도 좋습니다. 아무튼 선물도 받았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뭐 위쳐 한 판 해야겠죠?
도레미. 아, 젠장. 숙취라 그래. 어? 숙취는 그래. 빗질부터 기름칠까지 저렴한 값에 모십니다. 이것들아, 내 뒤에서 좀 떠나자.
왜 띨띨한 머저리처럼 여길 얼쩡거리는 건데?
지금 나한테 협박하는 거냐?